내가 조금 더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갈아타셔도 무방하세요. 그리고 지금은 자꾸 새로운 인연법이 들어오니까요. 또 새로운 곳에 눈을 돌릴 때도 됐으니까, 또 그래도 성공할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. 토끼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여인천하 인사드려요. 오늘은 1987년생, 1975년생, 1963년생 등등 토끼띠 되시는 분들의 이달의 운세를 말씀을 드려요. 이달은 내가 일한 만큼, 내가 뛴 만큼 성과가 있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또 미혼인 분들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기도 하죠. 그러나 주위에서 시기 질투로 인해서 조금 두 사람 간의 인연이 좀 악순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이기도 해요. 하지만 주위의 시기 질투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인연법은 길게 갈 듯 싶으니까 여러분들이 절호의 기회에 찬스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재물의 운을 본다고 하면은 좋은 편에 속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많은 활동을 할 수 있는 지금이 절호의 기회이기도 하고요. 고기가 물을 만난 듯이 비행기가 활주로를 달리듯이 아주 잘 달리고 계신다. 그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조금은 금전의 운이 평소 때보다 조금 부족한 듯 싶기는 하지만 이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또 사업장이나 또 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일찍 시작하셨던 분들이 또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이 토끼띠 80은 7년생 같은 경우에는 한 40은 5세 요 정도까지는 내 사업의 운기, 자격증의 운기, 또 발전할 수 있는 기운이 많이 뻗쳐 있는 그런 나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일생에 있어서 취득하고 싶은 거는 45 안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내가 생각했던 것 이외에 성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건강운을 본다고 하면은 조금 유행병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뇨기 계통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서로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. 이사방위로는 남쪽과 북쪽, 남쪽하고 서쪽 사이가 아주 좋으세요. 그 외의 방향은 맞지 않는다는 뜻도 되세요.
1975년생 일, 직업, 사업의 운을 본다고 하면은 회전은 잘 된다고는 하지만 벌기는 벌었는데 글쎄 왜 돈이 없지? 이러는 달이기도 하네요. 그만큼 썼으니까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연애 운을 본다고 하면은 이 나이에도 솔로 되신 분들도 많이 있고 요즘에는 결혼을 안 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이분들은 지금 현재로서는 좀 잘못된 인연, 좀 악연을 만나서 많이 괴로워하시는 분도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가 아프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운들이 좀 많이 들어있는데요. 이달에는 너무 강력하게 한 번에 너하고는 정말 영영 끝이다 라고 아주 매몰차게 끊었다가는 조금 심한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금 유하게 상대도 돌아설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시면서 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달에는 나의 운이 조금 흉사를 맞는 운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조금 뉴스에도 또 안 좋은 뉴스거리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니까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건강을 본다고 하면 호흡기 계통이나 좀 치아가 좀 욱신욱신 아플 수도 있기 때문에 그쪽만 관리 잘 하시면은 나쁘지 않을 듯 싶고요. 1963년생 계묘생이에요. 이분들은 이리 보면은 뭐라고 얘기할까, 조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끼가 다분히 있으신 분들도 <laughs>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. 그래서 조금 밤을 즐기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셨고, 지금까지 상담을 해본 결과 또한 이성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던 걸로 봐지네요. 그리고 지금은 뭐든지 좀 새로운 거를 찾는 그런 시기이기도 해요. 지금은 은퇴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은퇴를 앞둔 분들도 많이 계시죠. 그러나 한 직장에서 오래 있었던 분들은 아직은 내가 젊으니까 지금은 은퇴를 해도 조금 연장을 해서 근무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걱정거리도 좀 많이 있고요. 은퇴 후에 내가 인생을 어떻게 설계를 해나갈까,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로 봐져요. 하지만 이분들은 지혜도 많이 있으시고 또 때로는 속도 굉장히 깊으시고 아파도 아프다는 소리를 크게 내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좀 가족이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남자분이라고 하면은 또 부인 되시는 분이 저 인간은 지금까지 살아도 네 속을 모르겠어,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, 왜 이렇게 벙어리 냉가슴 앓듯이 네 속을 안 밝히는 거야 이럴 수도 있어요. 하지만은 지금부터는 좀 소리도 좀 내시고 확실하게 색깔을 좀 표현을 하셔야 상대방들도 좀 편할 것 같네요. 이분들은 또 사람들의 또 유대관계도 굉장히 좋으시고요. 관계를 참 잘 맺으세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인기도 많은 분들이 많이 있죠. 그래서 지금은 새로운 일에 새로운 사업에 도전을 한다 하더라도 실패의 확률은 좀 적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새로운 투자처나 새로운 사업을 함에 있어서 내가 지금까지 벌어왔던 돈으로 어느 정도 투자를 해서 내가 새로운 일, 새로운 사업을 하면 좋을까요? 라고 질문을 하신다고 하면은 3분의 1 정도만 투자를 하셔서 새롭게 출발을 하신다고 하면은 점점 점점 재물은 늘어날 듯 싶고요. 발도 넓어지고 인간과의 관계, 또 사람들과의 교류 관계도 좀 폭이 넓어질 듯 싶으세요. 재물은 이달은 재물은 딱 <laughs> 먹을 만큼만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이렇게 내가 힘들어할 정도로 돈이 안 돌지는 않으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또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까지 조금 많이 힘들으셨을 거예요. 해도 해도 조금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 같고, 또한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좀 부동산이나 이런 쪽으로 묶어놔서 이게 매매도 안 되고 빼지도 못하고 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로 봐지거든요. 지금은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또 덩어리가 큰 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더욱 힘들 수가 있어요. 하지만 기다림의 끝은 아주 좋은 성과를 가져올 수 있으니까 너무 불안하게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이 사업을 또 나이도 있고 너무 지쳐 있다. 이거는 아닌 것 같다. 이거는 그만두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을 해서 내가 조금 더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갈아타셔도 무방하세요. 그리고 지금은 자꾸 새로운 인연법이 들어오니까요. 또 새로운 곳에 눈을 돌릴 때도 됐으니까, 또 그래도 성공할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 이거는 좀 참고를 하시고요. 조금 그래도 오래 묵혀있던 문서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 당장 내가 소멸을 시키고 또 매매를 한다고 하면은 좀 손실을 좀 많이 보실 것 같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하시면 좋을 듯 싶네요. 그리고 또 연애운을 본다고 하면은 또 솔로가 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시니까요. 이달에는 아쉽게도 연애운은 그닥 반갑게 들어있지는 않아요. 하지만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
또 건강운을 본다고 하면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생식기 쪽이나 조금 우울감, 조금 자신감도 조금 많이 좀 떨어지는 그런 운이기도 하고 몸이 자꾸 처지고 지치고 좀 기가 빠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꾸 눈물도 나고 좀 삶의 회의 같은 것도 좀 느껴질 수가 있고요. 밥도 하기 싫고 청소도 하기 싫고 일도 하기 싫고 다 싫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이달에는 좀 건강 문제에 조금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될 듯 싶네요. 자잘한 좀 잔병치레를 좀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달에 로또와 같은 날 언제일까요? 이달은 10일, 14일, 18일, 26일, 30일이 아주 좋아요. 이날은 뭘 청탁을 하는 날도 좋고 투자를 하는 날, 또 좋은 인연과의 약속을 잡는, 또 매매를 하시고 이사를 하시고 뭐든지 다 소통이 잘 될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이날을 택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로또도 이날 사시면 그래요. 그나마 내가 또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. 무더위에 또 건강관리 잘 하시고 부족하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여인천하 신궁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할 거니까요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큰 힘을 얻겠습니다. 감사해요.